자, 안녕하세요. 참견티비 구독자 여러분, 엄태준입니다. 날씨가 많이 좋아졌어요. 축제를 많이 어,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곳은 충청남도 부여군에 있는 수북정에 와 있습니다. 마침 이천십구 년 달밤 축제라는 거를 행사를 좀 왔는데요. 아, 너무 가족 단위 아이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어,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북정은 조선 광해군 때 양주 목사를 지낸 김흥국이 이곳에 와 살면서 지은 정자로 이름은 김흥국의 호를 따서 지은 것이다. 김흥국은 조선 중기의 문신 인조방정 때 김류 등으로부터 참여할 것을 요청받았으나 거절하고 낙향하였다. 인조방정 뒤 부제학을 제수받았으나 나가지 않고 학문에 힘쓴 인물로 그의 대표적인 주요 저서에 나오는 수북 정집이 바로 이 지금 보시는 수북정입니다. 건물은 삼면 삼 칸, 옆면 이 칸이며 지붕은 옆면에서 볼 때 여덟 팔자의 모양인 팔각 지붕이다. 지붕 처마를 받치기 위해 장식하여 만든 공포의 새 날개 모양으로 장식한 입공 양식으로 꾸몄다. 신흠이 쓴 팔경시판이 걸려있다. 부여 백마 강변의 자온대 위쪽에 서 있으며 부여 팔경의 하나로 경치가 매우 뛰어난 곳입니다.
구독자 여러분, 충남 부여군에 있는 수북정은 너무나 자연 바람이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금강을 거슬러 목선을 타고 십여 분 동안 여행을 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곳에 제가 올라와서 이 정말 머리 날리는 거 보이시죠? 너무나 행복하고요. 이 몸으로 맞는 이 바람이 정말 오늘 하루를 정말 행복하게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참견티비는 앞으로도 건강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